네, 안녕하세요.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. 아, 여기 제가 반평도 안 되는 공간에다가 옥수수를 반평이 안 되는 공간, 반평도 채 안 됩니다. 옥수수가 지금 오십 개 이상 열렸습니다. 그러니까 옥수수는 그때 제가 방송해드렸지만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도 거름만 충분하면 가까이 촘촘하게 탁탁탁 심어도요 잘 자랍니다. 그래서 도심에서 고무다라 같은 거 있죠. 고무다라 같은 거 큰 거에다가 흙 담아 가지고요, 거기서도 충분히 몇십 개씩 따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똑같은 거예요. 거름만 주면 돼요. 그러니까 심고 나서 이제 옥수수가 열릴 때쯤에 제가 계속 거름을 추비를 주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거름만 계속 십오 일에 한 번씩 주시면 옥수수가 열릴 때 해주시면 이렇게 옥수수가 열립니다. 며칠 전에 몇 개 쪄서 먹었어요. 먹고 지금 또 오늘 몇 개 쪄 먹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오늘 좀 딸 거예요. 일부. 아직 안 익은 것도 있고, 그래서 익은 거 좀 딸 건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익은 거 몇 개부터 따봤습니다. 아직 안, 익, 안 익은 것들, 이제 좀 자라고 있는 것들은 나중에 먹어야 되고, 오늘 요거 쪄먹고 좀 주변에 선물 좀 하려고 그러거든요. 이게요, 제가 방송이라서 맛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와, 진짜 전형적인 그 찰옥수수의 그 전형적인 맛입니다. 이거 요즘에 길에서 사 먹으면 아우 뭐 마른 찰옥수수라 그러는데 맛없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. 이런 게 찰옥수수예요. 너무 막 이게 촘촘하게 일자로 정확하게 나열이 돼서 줄 맞춰서 자라는 것들은 맛이 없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간격이 정확하지 않고 막, 막 삐뚤삐뚤한 거, 이런, 이런 거, 이런 게 맛있더라고요. 제가 먹어보면은. 이거 완전 진짜 이건 부드럽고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. 거름 많이 주면, 거름만 많이 주면 옥수수가 부드럽고 맛있어요. 전원에 사는 맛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이게 직접 농사 져서 수확했을 때 이거보다 짜릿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몇 개월 동안 열심히 농사 져가지고, 아, 정말 좋네요. 그러니까 옥수수는 거름만 십오 일에 한 번씩 자주 주시면 정말 부드럽고 좀 맛있는, 다, 달아요. 이거는 비료 주면요 옥수수가 부드럽지가 않고 좀 딱딱하더라고요. 화학 비료 주니까. 그래서 저는 뭐 계분을, 계분을 줬거든요. 닭, 닭을 키우니까. 그래서 닭을 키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 개, 거름도 그냥 무료로 얻고. 그래서 계분을 주면 이 옥수수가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정확하게 한 반평도 안 돼요. 한 평, 한 평이 아니라 반평도 안 돼요.
그러니까 반평도 안 되는데 옥수수 대 하나에서 최하 두 개는 열리거든요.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. 뭐 많이 열리는 건 세 개까지도 열립니다. 그래서 오십 개까지 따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도심에서, 주택에서 화분 같은 거에다가 옥수수 촘촘하게 심으셔도 돼요. 간격, 저는 간격 한 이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심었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 안쪽. 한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심었어요. 양분만, 거름만 많으면 옥수수는 얼마든지 많이 열려요. 이제 쪄서 먹어야죠. 따고 나서 아직 익지 않은 것들, 익지 않은 것들은 계속 먹어야 되고요. 아직 뭐 이런 것들은 덜 자란, 덜 자란 것들도 꽤 많습니다. 한, 덜 자란 것도 한 스물다섯 개 이상, 한 삼십여 개 되는 것 같습니다. 덜 자란 것도. 한 옥수수 수염이 요게 까매지면 따는 겁니다. 요게 옥수수 수염이 까매지면 따세요. 여기 옥수수 수염이 좀 하얗잖아. 이런 거 따시면 안 되고 까매지면 따시면 됩니다. 까매지면. 그리고 여기 하얘질 때까지 놔두시면 좀 옥수수가 굳어서 맛이 없어요. 다 아시겠지만 워낙 완전 초보이신 분들을 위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옥수수 수염 말렸다가 이거 차로 끓여 드세요. 정말 건강에 좋습니다. 버릴 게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